소개할 룸은 홀리데이인 실롬 방콕 호텔의 기본 룸인 딜럭스 룸입니다. 딜럭스 룸 사이즈는 삼십이 스퀘어 미터입니다. 방번호 천육백칠 호입니다. 당연히 key card를 사용하고요. 자, 방에 들어가면 정면에는 둥근 원형의 유리창이 보입니다. 자, 이 호텔은 사실 오래된 호텔 중에 하나죠. 과거에는 크라운 플라자라는 오 성급 브랜드를 사용했고요. 현재는 홀리데이인 실롬입니다. 자, 비교적 최근에 renovation을 했기 때문에 룸 상태는 괜찮습니다. 자, 먼저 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하자면 바닥은 카페트입니다. 자, 조금 오래된 호텔이지만 관리는 비교적 잘했습니다. 하지만 카페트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전 룸이 카페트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호흡기가 안 좋은, 음, 코 상태가 안 좋은 자녀나 성인들 숙박할 경우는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괜찮은 호텔이죠. 호텔비가 비교적 저렴하니까요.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욕실입니다. 자, 왼쪽은 옷장입니다. 자, 옷장. 예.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자, 왼쪽에 트렁크 두 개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가 보니까 구형입니다. 샤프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책상이 있습니다. 정면에 유리창이고요. 그리고 일 인용 다리를 쭉 뻗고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습니다. 자, 침대를 보겠습니다. 자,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자, 성인 두 명, 자녀 한 명 정도 데리고 자기에 적당한 크기입니다. 자, 좌우에는 스탠드가 있고요. 플러그인 소켓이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책상이 있죠. 예. 자, 여기 뭐 의자 갖다 놓으면 여기도 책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현재 여기가 책상인 것 같습니다. 자, 일 인용 의자고요. 원형 탁자가 있습니다. 자, 티비는 구형입니다. 한 연식이 좀 돼 보이는데요. 자, 지금 미니바에는 생수 두 병이 들어있고요. 네, 커피와 차 세트 제공합니다. 안쪽에 커피컵 두 잔이 있고요. 네, 그리고 글라스 잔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밑에 커피포트가 있고요.
자, 왼쪽에는 트렁크 두 장 넣을 수 있겠죠? 자, 옷장을 보겠습니다. 자, 옷장 안전 금고 있고요. 헤어 드라이기, 그리고 laundry bag이 있습니다. 밑에 실내 두 컬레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아, 다리미가 있네요. 다림질 판이 있고요. 그래서 다림질하기는 좋습니다. 자, 여기 옷걸이 있고요. 지금 보니까 목욕 가운이 안 보입니다. 네, 목욕 가운이 안 보이는데요. 지금 별도로 신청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자, 앞에 샤워부스고요. 우측에 바로 거울이 있죠. 세면대가 있습니다. 자, 대용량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바디워시 제공하시고요. 제공하고요. 그리고 타월이 있습니다. 자, 여기 치약 칫솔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치약 칫솔 별도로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샤워부스고요. 레인 샤워기는 없습니다. 제 샤워기는 이동형 샤워기입니다. 이동형 샤워기고요. 자, 그리고 변기가 있습니다. 욕실이 조금 작은 편입니다. 네, 욕실이 약간 협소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냐, 사용하는 데는 불편 없는데요. 어, 약간 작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호텔 view를 보겠습니다. 호텔 view요. 자, 실롬 지역의 호텔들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아래는 호텔 수영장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 전반적으로 룸은 그냥 심플합니다. 뭐 복잡하지도 않고요. 딱 직사각형 구조고요. 삼십이 평, 아, 삼십이 평이 아니라 삼십이 스퀘어 미터입니다. 열 평이 조금 안 되죠?